안녕하세요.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. 오늘은 미쯔다니 새로운 장가위가 나왔는데요. 기존에 제가 항상 자랑하던 수오름 가위와 그리고 솔리드 가위의 두 개의 장점을 합친 가위가 나왔습니다. I have a solid, I have a 수오름. 수오름 nano powder metal. 이 제품은 수오름 마스터 nano powder metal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. 이 가위는 솔리드의 베어링 시스템과 몸통, 그리고 수오름의 손잡이와 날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재료가 nano powder가 들어가는데요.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봤을 때는 두 개가 섞인 게 아니라 DB 스워드까지 해서 세 가지가 섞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솔리드를 요 모델을 쓸 때 좀 장점이자 단점을 얘기하자면, 장점은 이 손잡이가 누가 껴도 진짜 좋은 손잡이거든요. 탁탁 안 끼고 손에 팍팍 안 껴요. 근데 단점은 커트감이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수오름 같은 경우에는 몸통이 길다 보니까 가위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몸통이 두꺼우니까 둔탁해 보이고, 하지만 잘라봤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앞쪽까지 힘이 좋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친 이 가위가 나와버린 거죠. 이 가위 커트해보면 진짜 신기한 게 솔리드와 수오름의 중간 느낌이 나요. 서로의 장점만 달려든 느낌이 들고, 손잡이 매우 편하고요. 커트감, 그리고 여기 베어링 부드러움까지 완벽합니다. 근데 이제 이거의 단점이 뭐냐? 이렇게 좋은 장점만 합친 이 가위의 단점은 바로 가격입니다. 요거는 지금 현재 판매가 120만원입니다. 하지만 내가 장가위로 메인으로 쓰는 분들이라면 이거 선택하면 정말 후회 없이, 그리고 굉장히 고급감, 그리고 내가 샵에서 장가위 제일 비싼 거 쓰는 그런 느낌의 가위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솔리드 6.5인치의 장점과 수오름 6.5인치의 장점을 합친 거를 다 쓰고 싶으시다면 이 수오름 nano powder metal 6.5인치 추천드립니다.
우리 아빠 착해요. 가위 많이 사주세요.
<laughs>